네, 이제 네 번째 발표로 가볼 텐데요. 에이아이 파이브 김지은 씨엠오의 발표입니다. 에이아이 파이브의 마케팅 부분을 총괄하고 있고 현재 전국대학 중점연구소 협의회 사무국장직을 역임을 하고 계십니다. 전국 대학의 다양한 연구사업의 큰 그림을 비롯해서 아주 구체적인 진행에 이르기까지 이분만큼 제대로 이해하고 파악하고 컨트롤하실 수 있는 분이 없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는데요. 국가 지원 체계에 갇혀있는 한국 아카데미의 현실적인 문제들 안에서 고민을 계속 벼려오셨기 때문에 오늘 학문 후속 세대라고 하는 이 중요한 키워드, 송경호 박사님 발표도 잠깐 등장을 했었는데 이 키워드를 가지고 우리가 또 함께 고민해 볼 만한 문제 얘기해 주실 것 같습니다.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개받은 김지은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은 저는 마케팅이라기보다는 어쩌면 정확하게 말하면 에이아이 파이브에서 밀레니얼 세대를 유일하게 맡고 있는 <laughs> 또는 어, 성비의 균형을 맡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요. 어, 저는 인공지능 시대의 학문후속 세대라고 하는 두 가지의 굵직한 음, 흐, 하나는 시대적 흐름, 하나는 굉장히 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제 개인적인 경험사에 비추어서 뭐 이런 정도의 혹은 이런 방향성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것을 가볍게 제, 어, 말씀드리고 한번 고민을 나눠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자리를, 어, 발표 자리를 준비해봤고요. 네. 어, 앞서서 계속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인공지능 시대 학문후속 세대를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논의가 되는 건 학문후속 세대가 결국에는 소멸할 것이다. 한국에서의 학문후속 세대가 나아갈 길은 더 이상 없다. 과연 이들을 어떻게 육성하고 또 이들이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계속해서 제기가 되고 있는데, 과연 그 어떤 정책 연구라든지 혹은 지원 체계들이 정말로 실질적인 효율성을 가지고 어, 한국 사회의 학문후속 세대가 나아갈 길들을 어, 지원을 해왔는지에 대해서는 좀 문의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이런 이야기들은 인문학의 위기 담론이 거의 사실상 상시화되었고 그 상시화된 논의 속에서 갈 길을 잃었다라고까지도 평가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인문학의 위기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쩌면 인공지능 시대라고 하는 기술적인 접근법 또는 과학적인 방법론을 통해서 학문후속 세대를 새롭게 양, 육성할 수 있는 길을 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 김재희 선생님 말을 빌리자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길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발표 자료를 준비하게 되었고요. 그런 면에서 저는 되게 특이한 게도 제가 전공한 학부의 이름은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학부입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학부라고 이야기를 하면 미디어 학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놀랍게도 영문학을 전공했습니다. 어, 저는 학부와 석사, 박사과정 모두 다 영문학을 전공했는데 영문학이라고 하는 분과 학문 내에서 어, 인공지능 시대의 학문후속 세대를 새롭게 육성할 수 있는 기회로서의 방향 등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발표는 감히 인문사회 분야의 전체를 다 포괄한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고요. 영문학이라는 분과 학문 내에서 조금 개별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이천육 년 구월 십오일 고려대 문과교수 백이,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인문학의 위기 진단을 하고 인문학 선언문을 발표를 해주셨고요. 또 여기 오늘 자리를 만들어 주신 한국인문사회 총연합회 위행복 이사장님께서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유기홍 국회의원실과 함께 인문사회 학술기본법안을 발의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사실은 계속해서 움직임은 많이 나, 인문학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움직임은 많이 있는데 어, 지난 십칠 년간의 활동과 어떤 결과물들을 보면 현상 유지를 현상을 유지한다라기보다는 오히려 악화된 실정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현상 유지가 아니라 악화라고 하는 어떤 구체적인 수치는 계열별 학과 수나 아니면 입학생 수 혹은 교직원 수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구태여 여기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문제는 어, 이미 자리에 계신 분들 혹은 인문학 내에서 전공자와 전문성을 가지고 겸비하신 분들에게는 이러한 위기가 어떤 하나의 소, 하나의 고민으로만 음, 아, 굉장히 중요한 고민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지만 저 같은 학문 소속 세대 같은 경우는 어, 이 길을 가도 되나? 라고 정말 실질적으로 고민하게 되는 어, 이거를 그냥 하나 석사까지만 하고 박사학위는 더 이상 진학하지 않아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현실적인 위기와 현실적인 고민으로 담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좀 슬픈 사실을 가져와 봤는데요. 학문 소속 세대는 실질적으로 소멸하고 있습니다. 어, 박사학위자의 연봉 수준을 보면 인문학 같은 경우는 최저연봉에 미친, 어, 최저연봉이 되지 않은 연 이천만 원 미만을 받는다라고 하는 수가 가장 많았고요. 반면에 공학 같은 경우는 박사학위를 받으면 어, 최소 오천만 원 이상을 받는다라고 하는 수치가 통계적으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 어, 아까 송경호 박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인문학 내에서의 특정 학과 혹은 공학계로 학생들이 계속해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쏠림 현상에 마땅히 좀 대응할 수 있는 지원 체계와 어, 그런 고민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대학들도 그리고 대학에 계신 교수님들도 많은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어, 특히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계신 이강재 전 인문사회 연구본부장님께서도 뭐 이런 적확한 지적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요. 어, 인문사회 쪽에 대한 예산과 지원 체계를 늘려가고 있기는 하지만 연구비 총액이 정체된 상태에서 이루어지다 보니 결과적으로는 다른 사업의 예산을 줄이는 역효과도 나타났다라고 적확하게 지적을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결국에는 전체 국가 알앤디 파이로서는 한국이 계속해서 어, 증가를 하고 있고 또 세계적으로 보면 국가 알앤디 파워는 전 세계 이 위의 연구비를 음, 보여주고 있는 나라인데 반면 인문사회에 대한 어떤 경외 현상과 또 아, 도외시 현상과 또 인문사회의 그 도외시 현상에 따른 학문후속 세대, 학문후속 세대의 어떤 소멸 과정은 굉장히 필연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에 이런 현상들을 따져다 보면 대학 내에서의 인문학은 굉장히 멸시를 받고 있지만 대학 밖에서는 인문학을 굉장히 선호하고 있는 이러한 열풍이라고 하는 어떤 동상이몽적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저 역시도 제 친구들과 혹은 저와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해보면 저한테 가장 많이 주는 질문은 이런 겁니다. <laughs> 그래서 지은아 뭐 먹고 살래? 라고 <laughs> 이렇게 되게 자조적인 목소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저도 되게 많이 고민을 하다가 어, 만약에 인공지능 시대에 우리가 기술적인 어떤 좀 접근법이 좀 더 쉬워진다면 어, 인문학과 또는 작게 보자면 영문학 내에서도 또 다른 도약의 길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고요. 실제로 이런 움직임들은 해외에서 굉장히 잘, 어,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문학 내에서 한정해서 살펴보자면 영문학의 주요 전통은 꼼꼼히 읽기라고 하는 비평이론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개별 텍스트를 굉장히 꼼꼼하게 읽어서 그 텍스트 안에 있는 해당 작가가 사용하는 문체론, 문장론 등을 개별적으로 분석하는 게 어떤 가장 중요, 중요한 기법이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꼼꼼한 읽기의 방식을 이제 인공지능 시대의 다양한 기술들을 활용할 수 있다면 꼼꼼히 읽기에서 멀리서 읽기로의 방법론도 활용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개념은 어, 이탈리아 학자인 프랑코 모레티가 이미 이천 년대 초에 제시를 했던 기법이고 이 유럽과 미국 내에서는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또 학문후속 세대를 양성할 때 특히나 융합이라고 하는 이 분과학문과 분과학문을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학문후속 세대를 어, 양성할 때 굉장히 주안점을 두고 있는 체계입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이렇게 꼼꼼히 읽기를 넘어서는 방법론, 멀리서 읽기라고 하는 것을 교육하는 시스템과 지원 체제는, 체, 어, 지원 제도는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거는 아무래도 뭐 대학 내에 한정되어 있는 예산과 어떤 어, 그런 것 때문에 일어난 현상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인공지능 시대에 어떤 새로운 과학적 방법론과 연구 방법론이 있다면, 그리고 그 방법론을 학문후속 세대에게 좀 육성하고 가르칠 수 있다면 어, 인문학을 그냥 단순히 위기라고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위기가 어, 새로운 방법론으로 개발로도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영문학과 내에서 이 꼼꼼히 읽기에 반대하는 멀리서 읽기가 어, 좀 사실 주목을 받지 못했던 이유는 음, 기존에 가지고 있는 꼼꼼한 <laughs> 읽기의 전통을 정말 극단적으로 어, 역전시키는 것이 멀리서 읽기의 방법론이기 때문입니다. 멀리서 읽기는 멀리서 읽기를 창시한 프랑코 모레티는 감히 이런 말을 합니다. 개별 텍스트를 읽으려고 하지 말아라. 어, 개별 텍스트를 읽지 말고 각 텍스트들을 다 모아서 한번 계열화를 만들어보고 그 계열화 속에서 어떤 패턴을 만들어보고 그 패턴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야 하며 그 패턴 속에서 혹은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은 잡음들을 잘 파악을 해서 그 패턴들이 이 사회에 던지고 있는 질문을 파악하는 것이 인문학 그리고 영문학에 해야 하는 일이다라고 이야기까지 합니다. 아, 이 점은 <laughs> 김만권 선생님이 이따가 말씀하실 지도 그리기 <laughs> 부분과도 약간 맥락이 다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꼼꼼히 읽기와 멀리서 읽기는 뭐 직접 읽기 대 간접 읽기, 소수의 텍스트 대 방대한 데이터, 구체화 대 추상화, 작가 문체와 계량적 문체, 정정과 아카이브, 독립 내러티브와 장르론으로까지 연결이 되고 있는데, 사실 전자에 비해 후자에 대한 어떤 영문학 내에서의 반감은 어, 굉장히 극심하기까지 했습니다. 어, 처음에 프랑코 모레티나 멀리서 읽기나 이러한 과학적 방법론을 영문학 읽기에 도입하자라고 하는 움직임이 일어났을 때 미국에서도 어, 그리고 유럽 내에서도 감히 <laughs> 과학적 방법론을 어떻게 영문학이라고 하는 인문학이라고 하는 전통에 넣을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까지 나왔는데요. 사실상 이러한 흐름들은 더 이상 이제는 어, 마냥 거부할 수만은 없는 움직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실제로 미국과 유럽에서는 이러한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가장 대표적인 어떤 한 사례로서는 스탠포드 문학 실험실을 들 수 있습니다. 재미있죠. 어, 문학인데 뒤에 랩이라고 하는 실험실이라고 하는 개념이 붙었습니다. 어떻게 문학과 이 랩이라고 하는 그 개념 두 가지의 상반될 상반된 것처럼 보이는 개념을 같이 놓을 수 있을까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스탠포드 문학실험실에서는 프랑코 모레티를 비롯한 여러 인문학 학자들과 영문학 학자들, 뭐 국어, 어, 다른 세계 언어권의 학자들이 모여서 또 역사학자들, 이렇게 인문사회의 다양한 전공자들이 모여서 굉장히 다양한 데이터를 모은 다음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하나의 지도 그리기를 실험하고 있는 어, 어, 연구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미있는 건 이렇게 어떤 하나의 학과 혹은 특정 대학, 특정 분과 학문에 개별적으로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이 스탠포드 문학 실험실 같은 경우는 영역을 가로지르면서 정말 어떤 융합의 사례로서 좀 어, 학문 후속 세대도 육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하나의 실험실이고 프로젝트, 거대 프로젝트를 여러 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조교로 들어가고 있는 학생, 학문 후속 세대는 분명히 있고요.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어떤 어, 연구 전문 연구자로 성장하고 있는 모습까지도 이 어, 홈페이지와 이런 어떤 각종 자료들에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이 실험실에서 나오고 있는 자료들은 이런 건데요. 어, 사실 영문학의 꼼꼼하게 읽기의 전통에서는 너무나 낯선 <laughs> 그리고 너무나 피하고 싶은 그래프와 지도입니다. 어, 저만 그런가요? <laughs> 저는 사실은 학부와 석사, 박사 모두 다 어떤 꼼꼼히 읽기에 기초했었던 비평이론을 전공했었기 때문에 어, 모레티가 제시하는 이러한 도표들을 보면은 사실 책에서 이런 도표들이 나오면 어, 이 페이지는 빈 페이지네 라고 하면서 <laughs> 넘겼던 그런 개인적인 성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알게 되고 좀 깨닫게 되는 건, 아, 이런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고 이 통계를 돌릴 수 있고 이 통계로부터 무언가를 얻어낼 수 있는 능력을 영문학이라고 해서 어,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니다. 오히려 그 능력들을 배우고 나면 더 많은 영문학의 세계를 더 넓힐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런 점에서 본다면 인공지능 시대의 어떤 과학적 방법론, 통계, 그래프 등을 활용하자라고 하는 이야기는 영문학의 파이를 조금 더 줄여서 다른 학과에 예산을 투자하자, 우리 학과의 어떤 학생들을 빼앗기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어, 지금까지는 인문학 내에서 우리가 하나하나 개별 텍스트를 보았기 때문에 어, 혹은 좀 기술적인 한계로 인해서 보지 못했던 질문 등을 좀 새롭게 발굴해내는 어떤 확장의 시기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하나의 예시는 이런 건데요. 바로 옆에 나오는 그래프를 보시면 너무나 놀랍게도 이 그래프에서 다루고 있는 텍스트는 칠천 개입니다. 네, 어, 천육백 년대부터 천팔백 년대까지 유럽 내에서 발간되었던 칠천 개의 영문학 텍스트를 제목으로 추출한 다음에 그 제목을 코퍼스로 나누고 그것을 다시 말, 어, 어떤 경향성이 있는지를 파악한 분석들입니다. 영문학 내에서 이런 접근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재미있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세, 어, 이러한 흐름들이 어떻게 보면 그 중심점에 있는 중심부의 이야기들만 어떤 하나의 정전으로만 귀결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이런 방법론을 도입하게 되면 그 경향성에 누락돼 있는 저 빨간색으로 표시된 저 잡음들, 저 잡음들을 포착할 수 있는 건 결국에는 인문학적 능력이라고밖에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어떤 통계적으로만 접근을 한다면 어, 이러한 통계가 있다 해서 끝나지만 왜 과연 이 시점에 이러한 통계에서 이러한 텍스트들이, 이러한 장르론이 어, 놓치게 되었을까라는 점을 분석하고 질문할 수 있는 능력은 여전히 인문학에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저한테 남은 시간이 일 분 정도인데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면 한 권의 소설이 집필, 구성, 어, 상상, 유통, 소비, 비평되는 경향성을 하나의 패턴으로서 법칙으로 읽는 법을 학문 후속 세대에게 가르쳐야 하고 이러한 것들이 학부 교육과 대학원 교육에서도 모두 다 어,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기 때문에 텍스트 마이닝과 topic modeling 등에 대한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기법들까지도 교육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이러한 움직임들이 적극적으로 전면에서 시도되고 있지는 않은데요. 어, 굉장히 좋은 소식은 혹은 이게 조, 정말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 <laughs> 나쁜 소식으로 갈 수도 있지만 최근에 이러한 움직임을 이런 학문 후속 세대를 양성하려고 하는 디지털 인문학 대학 등이 어, 그리고 온라인 과정의 석사 과정들이 어, 계속 여러 곳에서 신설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어, 다음 달이죠. 다음 달부터는 한림대학교에서 어, 최초로 음, 신설이 되어서 이런 육성, 학문 후속 세대를 육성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거기에 학과장 교수님은 영문학 교수님입니다. 근데 그 교수님이 주로 하시는 것이 어, 이 학생들에게 어떻게 이 거대 언어 모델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프로그램을 돌리는 방법들을 영문학적 베이스에서 가르칠 것인지를 좀 커리큘럼 안에 넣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프로그램 등은 좀 살펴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기술 발전과 함께 새롭게 가능해진 접근법으로 새로운 아젠다를 도출하는 것이 어, 어떤 문송을 넘어 문망했던 <laughs> 학문 후속 세대를 살릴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 이런 능력이 학문 후속 세대에게 결부된다면, 결합이 된다면 어, 학문 후속 세대는 결국 소멸할 수 없고 또 새로운 연구 방법을 어, 개척함으로써 새로운 어떤 연구 전문가로서 어, 부상하지 않을까라는 기대와 설렘과 어, 그런 점들을 담아 발표 자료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제 말이 너무 빨라서 어, 여러분들께 뭔가 <laughs> 혼선을 드린 것 같아 어, 심심한 사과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실제로 이게 어, 디지털 인문학과는 어떤 식으로 열부, 연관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실제로 프랑코 모레티도 자기가 하는 멀리서 읽기의 방법론은 디지털 인문학이라는 어떤 좁은 의미로 어, 그가 말하는 좁은 의미의 디지털 인문학으로 귀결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 맞는, 한국 사정에 맞고 한국의 어떤 사회에 맞는 이런 활동들을 좀 모색해 가는 게 앞으로의 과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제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